주 안에서 모든 게 잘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예수님의 치유 이적이 나옵니다. 두 가지 모두 절망적인 질병이었죠. 당시에는 절망적인 질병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너무나도 쉽게 치유를 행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 가지 중요한 특이점은 뭐냐면 단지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것 외에도 죄사함, 즉 깨끗하게 됨, 정결함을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환자는 어떤 환자입니까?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나병은 여러분 너무나 많이 들으셨듯이 당시에 불치병이고, 또 그냥 낫기를 포기하고 사회적으로 격리됩니다. 그래서 성문 밖에, 공동체, 마을 밖에, 가족 밖에, 저 멀리 따로 떨어져 살다가 스스로 혼자 죽어야만 하는 절망의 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병에 걸리면 사람은 그냥 아파서 고통스러운 것 플러스 외에 뭐가 있습니까? 낙인 찍히는 겁니다. 낙인 찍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사람의 병이 아니라 하늘이 내린 천벌이요. 따라서 이 병에 걸리게 된 것은 죄지어서 저런다, 저 사람이. 예. 그래서 정죄가 당연히 따라오게 되는 그런 병입니다. 그러니까 이중적인 병인 거죠. 그 병 때문에 내 육신적으로 아픈 건 둘째치고, 이건 첫 번째 고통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저 사람 죄야. 무슨 죄를 지어서 저렇게 천벌을 받고 있나. 못 고칠 병이니까. 병 중에 왜 하필 그 병이냐. 이런 정죄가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병에 걸려가지고 아픈 것도 고통인데 죄인이라는 저 정죄 손가락질까지 당하게 되니까 이거야말로 사람들과 같이 살 수 없는, 떨어져 있어야 되는, 그럼 이런 이중적인 그런 죽을 만큼 견디기 힘든 병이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첫 번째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만나자 예수님께 모든 소망을 가지고 나옵니다. 네, 모든 소망을 우리 예수님께 걸고 나온 겁니다. 그냥 절박에 절박, 그냥 죽기 아니면 살기였죠, 그야말로. 그래서 12절 보시면 이렇게 예수님께 간구하죠. 12절 보십시오. 주님, 내 병을 낫게 하소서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낫게 하소서라는 것은 그래도 이것도 병, 이건 그냥 질병인 거예요. 하지만 나병, 문둥병은 단순히 낫고 마는 일종의 병 정도가 아니라 뭐 어떤 병이라고요? 정죄까지 따라온 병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예수님께 말씀드렸느냐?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나를 낫게 하실 수 있나이다가 아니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러니까 죄의 속죄, 나에게 따라오는 모든 정죄의식까지도의 속죄까지 포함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때 이 병자의 마음이 얼마나 절망적인 상태였겠으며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뵙고 얼마나 거기에 예수님께 희망을 품었을까. 그래서 예수님께만 모든 소망을 걸고 말하는 거죠. 주여 어떻게 하시면? 원하시면. 주여 원하시면. 자, 주님께 모든 게 달렸습니다. 원하기만 하소서 주님. 주님 원하기만 하소서. 그럼 됩니다. 완벽하게 주님의 뜻만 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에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주님만 뜻을 품어 주옵소서. 주님 뜻에 따라 모든 게 이루어집니다. 주님 뜻을 품어 주옵소서. 주님 원하시면. 이렇게 주님께 고백하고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은 그저 고침만 받으라, 고침 받으라 라고 병만 고치시는 것이 아닙니다. 뭐라고 선포하십니다? 13절 뭐라고 선포하셨습니까? 13절 내가 원하노니 무엇을 받으라? 깨끗함을 받으라. 깨끗함을 받으라. 나음을 받으라. 이게 아니라 깨끗함을 받으라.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정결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죄사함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자, 이제 누구도 너를 죄인으로 정죄 못한다. 나음 플러스 정죄, 나음 플러스 정죄의 사라짐, 이 두 이중을 적은 것을 주님께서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선포하신 다음에 이 즉 말씀하시는 순간 모든 것이 성취된 줄 믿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빛과 우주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가 사는 공간 또 그 땅에 충만한 모든 생명을 창조하신 주님께서 말씀으로 그를 치유하시고 또 정결케 하시고 또 말씀으로 우리에게도 역시 오셔서 말씀으로 회복과 재창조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와야 합니다. 말씀이 우리 충만히 우리의 심령을 뚫고 들어와야 합니다. 뭘 뚫고 옵니까? 우리의 불신, 때때로는 의심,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그 의심, 이런 벽을 뚫고 완전히 뚫고 우리 안에 들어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그대로, 그대로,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 안에 회복이 일어나고 정죄함이 사라지고 그리고 정결함이 재창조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이 그대로 들어야 합니다. 여과하지 마시고, 우리가 필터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필터, 내 믿음의 분량의 필터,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필터. 그래가지고 다 100% 들어오지 못하고 여러분 소실됩니다. 50% 때로는 60%. 여러분, 온전히 말씀이, 우리 능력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요. 그리고 말씀이 우리를 온전히 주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의 이런 치유에 관한 소문이 자꾸 퍼져나가죠. 15절 말씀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저 이중적인 불치병 그런 걸 고치셨다고 하니까, 고치지 못하는, 낫지 못하는 병을 고쳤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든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왜냐? 그들의 이런 관심, 예수님을 찾아서 따라오는 그들의 관심이 그냥 세속적이고 자기 이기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 나라를 생각한다든가, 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생각한다든가, 또 이스라엘 민족의 죄사함을 원한다든가, 어떤 사명 이런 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낫기만을 원했기 때문에. 그래서 주구장창 주님을 따른다고 모든 병자들이 막 몰려오니까. 자, 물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을 물리치시지는 아니하십니다. 그러나 이렇게 낫기만을 구하려고 먼저 찾고 보는 이 군중의 관심에 우리 주님은 그다지 기뻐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이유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그것도 우리 주님이 오시면 허락하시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아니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종종 어떻게 하셨습니까? 한적한 곳으로 그들을 떠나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내가 사는 이유가 무엇이냐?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이냐? 이것들을 일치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자주 때때로 조용하고 한적한 곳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빠르고 분주함 속에서도 따로 시간을 떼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께서 고치신 병, 어떤 병이었습니까? 중풍병이었죠. 자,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성경에서 가장 쉽게 치유받고 가장 쉽게 죄사함 받은 사람이 누구냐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바로 여기에 중풍병자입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가장 쉽게 치유받고 가장 쉽게 죄사함 받은 사람이 누구냐? 여기 중풍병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중풍병자는 그저 침대에, 침상에 누워 있었을 뿐인데 그가 한 거라고는 누워 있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시고 죄사함도 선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게다가 그가 이렇게 회복된 것은 그 사람의 믿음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20절을 보십시오. 20절을 보시니까, 20절 보시면 누구의 믿음을 보셨대요? 그들의 믿음을 보셨대요. 그들의 믿음. 여기 그들이 누굽니까? 환자를 메고 온 사람들입니다. 당사자 환자의 믿음도 아니에요. 당사자 환자의 믿음을 보신 것도 아니고 메고 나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도 예수님은 치유해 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참 놀라운 일이에요. 참 신기한 일입니다. 놀라울 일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예수님 앞에 사람을 세워놓는 것이죠. 예수님 앞에 사람을 데려와 세워놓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사자가 아니더라도 세우는 사람의 자세, 세우는 사람의 믿음에 따라서도 그 당사자에게 믿음은 없을지 몰라도 그 당사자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으로 데려나오는 것, 데리고 나오는 것, 우리의 믿음으로 데려나오는 것, 우리의 믿음 보시고도 그 사람에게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 중요한 것입니다. 아직 믿음이 없는 자녀, 그 자녀의 이름으로 주님께 예물 드립니다. 그런 어머니 계십니다. 이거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들의 이름을 자꾸 성전에 세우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름을. 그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을 믿음 부족하지만 이 성전으로 직접 데려오는 것도 내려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의 이름을 여기에 데려나오고 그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고 자꾸 하는 것이죠. 여기에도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다른 사람을 주님 앞에 데려가 세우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도 다른 사람에게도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 다시 돌아가서 병자가 치유받고 회복되었는데 이것을 고운 눈으로 곱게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바로 편협한 자기 신학에 매몰된 자들입니다. 그들 눈앞에서 죄사함과 치유 역사가 벌어지고 있는데, 죄사함과 치유 역사가 벌어지고 있는데 그 역사를 일으킨 분이 메시아일 수밖에 없는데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또 예수님을 정죄하는 거예요. 자, 그들의 눈과 마음이 뭡니까? 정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에게 정결함을 주시잖아요. 근데 반면에 그 정결함을 보고도 정죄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마음과 심령이, 눈이 정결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자, 정결하지 못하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읽고 연구하면서도 정결함을 소유하지 못해서 눈앞에 계신 예수님도 바라보지 못하니 이거 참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통탄할 일입니다. 아예 성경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정결함을 소유하지 못해서 예수님의 치유 역사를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마음이 정결한 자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으며 어린아이 같이 청결한 믿음이 있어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지금 우리가 시급한 것이 무엇일까? 가장 시급한 것이 무엇일까? 우리 눈과 우리 마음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정결함을 얻는 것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결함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정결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것이지. 가장 급선무가 교회의 정결함, 가정의 정결함, 또 그리고 심령의 정결함인 줄 믿습니다. 주님 깨끗하게 씻어주옵소서. 저 안에 불순물을 제거해 주옵소서. 얼마나 불순물이 많은지 모릅니다. 제 고집의 불순물, 생각의 불순물, 제 상식에 배운 것, 그 불순물. 그래서 의심하고 또 그래서 말이죠, 말씀이 100% 들어오지 못하는, 주여, 주여, 정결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해서 우리도 정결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종종 한적한 곳에 가셔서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바빠도 따로 시간 내서 조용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당사자의 믿음은 없어도 우리가 더 큰 믿음을 가지고 내가 세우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데려나오면 되는 것입니다. 데려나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저희들에게 정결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정결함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도 임하는 것이지, 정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아무리 구해봐야 100% 하나님의 은혜를 다 받을 수 없으며 10% 아니면 5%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도 정결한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불순물들, 인간적인 불순물들이 하나씩 하나씩 빠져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순수한 주님의 복음, 말씀이 존재하는 교회, 말씀이 복음이 존재하는 성도들의 가정, 그리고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중풍병자 당사자의 믿음이 아닐지라도 데리고 나온 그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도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듯이 주님, 저들의 믿음이 중요한 줄 압니다. 저들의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세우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제단에 세우게 하옵소서. 그들의 이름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자꾸 가져나오게 하옵소서. 그들의 기도 제목을 가져나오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으로 자녀들에게로 스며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놀라운 은혜의 은총이 스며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 가운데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심령 가운데 두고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말씀이 저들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